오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내 아내를, 내 남편을 내가 강간할 수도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습니까? 너무나도 끔찍하고 말도 안 되는 질문처럼 들리실 겁니다. 하지만 제 진료실에서는 바로 이 끔찍한 질문의 문턱에서 눈물 흘리는 어르신들을 너무나도 많이 만나왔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여성의 신체 반응에 대한 과학적 사실을 말씀드린 후 수천 개의 댓글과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그중 저를 가장 잠 못 들게 했던 것은 제 설명이 혹시라도 거절의 의미를 가볍게 만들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는 빌미가 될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저는 서울 그레이스 여성 클리닉 원장이자 삼십 년간 여성의 몸과 마음을 연구해온 산부인과 전문의 김혜진입니다. 오늘 저는 의사로서의 제 모든 지식과 한 인간으로서의 양심을 걸고 우리 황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많이 오해받는 동의와 존중에 대해 그 누구도 다른 해석을 할 수 없도록 명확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부부관계를 넘어 남은 인생의 품격과 행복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대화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사랑하는 사람의 눈빛 앞에서 혼란스러워하지 않게 될 겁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직하면서도 때로는 우리를 완벽하게 속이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말의 의미는 더욱 깊어집니다. 왜 배우자가 싫다고 말하는데도 신체는 마치 준비가 된 것처럼 반응할 수 있는 걸까요? 이 위험한 오해의 중심에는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두 지배자, 바로 자율신경계가 있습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명령하지 않아도 심장을 뛰게 하고 숨을 쉬게 하는 우리 몸의 총사령부입니다. 이 사령부에는 성격이 완전히 다른 두 명의 장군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군은 교감신경입니다. 이 장군은 비상사태와 경계를 담당합니다. 마치 수십 년 전 민방위 훈련 사이렌이 울리면 우리 모두가 긴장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위험을 감지하거나 놀라거나 심지어 갑작스러운 신체적 자극을 받으면 이 교감신경이 즉시 깨어납니다. 그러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혈압이 오르며 온몸의 근육으로 피가 몰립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 혈액이 생식기로도 몰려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원치 않는 상황에서도 신체적 반응, 예를 들어 발기나 애아액 분비가 나타날 수 있는 첫 번째 과학적 이유입니다.
이것은 흥분의 신호가 아니라 몸이 받은 자극에 대한 무차별적인 경보 신호에 가깝습니다. 사이렌이 울렸다고 해서 전쟁이 난 것이 아닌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친밀감은 언제 시작될까요? 바로 두 번째 장군 부교감신경이 지휘권을 잡았을 때입니다. 이 장군은 안정과 이완, 신뢰를 담당합니다. 마치 힘든 하루를 마치고 따뜻한 아랫목에 등을 기댔을 때 온몸이 노곤해지는 것과 같은 상태를 만듭니다. 이 부교감신경은 오직 우리가 정신적으로 완벽하게 안전하고 편안하며 상대방을 신뢰한다고 느낄 때만 전면에 나섭니다. 이때 비로소 심장 박동이 차분해지고 호흡이 깊어지며 온몸의 긴장이 풀립니다. 그리고 바로 이 상태에서만 진정한 의미의 성적 쾌감과 깊은 교감이 가능해집니다. 즉, 교감신경이 울리는 시끄러운 사이렌 소리를 동의의 신호로 착각하는 것이 모든 비극의 시작입니다. 그것은 그저 문을 두드리는 소리일 뿐 문이 열렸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문을 여는 열쇠는 오직 부교감신경을 깨우는 정신적 안정감과 진심 어린 동의뿐입니다. 혹시 지금 내 배우자가 보내는 신호가 시끄러운 사이렌 소리인지 아니면 평온한 이완의 상태인지 구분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바로 답하지 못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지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잠시 시간을 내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두십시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남은 수십 년의 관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가 단순히 경보 수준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침묵의 비명에 관한 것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학, 특히 신경과학 분야에서는 최근 다미주신경 이론 Polyvagal Theory 이라는 개념을 통해 이 현상을 더욱 깊이 설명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의 안전 시스템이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단계는 복측 미주신경 상태로 바로 앞서 말씀드린 부교감신경의 안정과 신뢰 상태입니다. 이때 우리는 소통하고 사랑을 나누며 깊은 유대감을 느낍니다. 두 번째 단계는 교감신경의 경계 상태, 즉 사이렌이 울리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만약 위협이 너무 커서 싸우거나 도망칠 수조차 없다고 판단되면 우리 몸은 마지막 세 번째 단계, 바로 등측 미주신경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얼어붙음 또는 죽은 척하기 반응입니다. 이때 심장 박동과 호흡이 극도로 느려지고 몸이 축 늘어지며 정신이 멍해집니다. 마치 사슴이 호랑이 앞에서 꼼짝 못하고 얼어붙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끔찍한 사실은 이 얼어붙음 상태에서도 신체 일부에서는 원치 않는 생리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쾌감은커녕 생존을 위한 마지막 발버둥, 극심한 공포의 증거입니다. 배우자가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다고 해서 그것을 암묵적 동의라고 해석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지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그것은 동의가 아니라 마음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에 결혼 사십팔 년 차인 일흔두 살의 박 선생님 부부가 찾아오셨습니다. 평생 교직에 몸담으셨던 박 선생님은 점잖고 인자한 분이셨지만 그날따라 얼굴에는 깊은 죄책감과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원장님, 제가 아내에게 몹쓸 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아내가 잠자리를 피하는 것 같은데 막상 다가가면 몸에서는 반응이 있단 말입니다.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평생을 사랑해온 사람에게 제가 짐승 같은 짓을 하는 건 아닌지 밤마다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저는 박 선생님을 잠시 밖에 기다리시게 하고 아내 되시는 이 여사님과 단둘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던 이 여사님은 제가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자 마침내 입을 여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저는 그냥 너무 힘이 듭니다. 낮에는 무릎이 쑤셔서 걷기도 힘들고 밤에는 멀리 사는 아들 녀석 사업 걱정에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남편은 좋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밤에 다가올 때면 저는 사랑을 느낄 여유가 없어요. 그냥, 그냥 하나의 과제처럼 느껴져요. 몸이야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으니 습관처럼 반응할 때도 있겠죠. 하지만 제 마음은, 원장님, 제 마음은 꽁꽁 얼어붙어 있어요. 그걸 남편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 사람이 상처받을까 봐요. 저는 이 여사님의 손을 잡고 우리 몸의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 대해 그리고 마음이 보내는 구조 신호에 대해 천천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박 선생님을 모시고 들어와 두 분 앞에서 똑같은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렸습니다. 저는 박 선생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사모님의 그 반응은 나도 원해요 라는 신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저 수십 년간 길들여진 몸의 반사작용 혹은 마음의 고통이 너무 커서 보내는 얼어붙음의 신호였을지도 모릅니다. 진정으로 사모님을 사랑하신다면 몸의 반응이 아니라 마음의 소리를 먼저 들어주셔야 합니다.
그날 두 분은 제 진료실에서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손을 한참 동안 잡고 계셨습니다. 몇 주 후 박 선생님이 환한 얼굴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요즘 저는 아내에게 다가가기 전에 먼저 따뜻한 꿀차를 한 잔 타줍니다. 그리고는 그냥 물어봅니다. 여보, 오늘 하루는 어땠소? 마음은 좀 편안하시오? 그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렇게 며칠을 보내니 아내가 먼저 제 손을 잡아주더군요. 우리는 수십 년 만에 잠자리보다 더 따뜻한 것을 찾았습니다. 이 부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몸의 대화에만 급급하여 마음의 대화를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몇 가지 질문에 대해 직접 답변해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원장님, 저는 여성입니다. 제가 원하지 않는데도 몸이 반응할 때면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죄스럽습니다. 제가 잘못된 건가요? 어머님, 제가 의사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어머님의 잘못이 추호도 아닙니다. 우리가 재채기를 할 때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재채기는 먼지에 대한 코의 반사작용일 뿐 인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원치 않는 상황에서의 신체 반응 역시 자극에 대한 신경계의 반사작용일 뿐입니다. 그것은 도덕적 실패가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생리 현상입니다. 그러니 부디 다시는 스스로를 탓하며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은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내가 싫다고 직접 말하지는 않고 그저 조용히 있거나 슬쩍 밀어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세대 사람들은 표현이 서투르지 않습니까? 그냥 쑥스러워서 그러는 것, 소위 내숭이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아버님, 이것은 어쩌면 우리 세대가 가진 가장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세대, 특히 여성들은 유교 문화 속에서 자라며 자신의 감정, 특히 거절의 의사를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현모양처는 남편의 뜻을 거스르지 않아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평생을 살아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침묵, 회피, 살짝 밀어내는 손길은 단순한 쑥스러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분들이 평생을 배워온 방식대로 자신의 모든 용기를 내어 표현하는 가장 강력하고도 필사적인 아니오입니다. 그 침묵의 무게를, 그 작은 손길에 담긴 거절의 의미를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연륜과 사랑의 증거입니다.
당신의 배우자가 이런 방식으로 소통하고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함께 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이 기회에 서로의 진짜 언어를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을 공유하는 작은 행동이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앞으로도 우리 세대에게 꼭 필요한 품격 있는 관계를 위한 지혜를 계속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남편이 거절하면 화를 내거나 삐쳐서 며칠씩 말을 안 합니다. 그 분위기가 싫어서 그냥 참고 응해줄 때가 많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머님, 이 질문을 하시기까지 얼마나 많은 밤을 홀로 속앓이 하셨을지 제 마음이 다 아픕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어머님의 첫 번째 의무는 남편의 기분을 맞춰주는 것이 아니라 어머님 자신의 마음과 몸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실망감은 남편의 몫이지 어머님의 책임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성숙한 동반자라면 설령 실망스럽더라도 상대방의 경계를 존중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만약 거절했을 때 돌아오는 것이 분노나 감정적인 협박이라면 그것은 더 이상 건강한 관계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럴 때는 당신이 실망한 것은 알겠지만 지금 제 마음이 편치 않으니 저를 존중해 주세요 라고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존엄성을 지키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나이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주책스럽고 민망합니다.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귀한 질문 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네, 꼭 해야만 합니다. 황홍이의 친밀감은 단순히 육체적 욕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깊은 정서적 유대감, 외로움의 해소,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키는 문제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배우자와 긍정적인 신체적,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노년층은 우울증 발병률이 현저히 낮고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고 합니다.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은 경치를 보며 삶의 기쁨을 느끼듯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배우자와의 교감 역시 우리 영혼을 살찌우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이것은 주책이 아니라 건강하고 품위 있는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마음 관리입니다. 이제 오늘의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몸속 두 명의 장군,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비밀을 배웠고 때로는 몸이 마음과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과학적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박 선생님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소통은 몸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대가 가진 깊은 고민들에 대해 함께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할 단 하나의 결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동의는 신체의 반사작용이 아니라 마음의 평온한 결정이라는 사실입니다. 한평생을 함께해 온 내 아내, 내 남편은 하나의 인격체이지 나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관계는 난초를 기르는 것과 같습니다. 꽃을 보고 싶다고 해서 꽃잎을 억지로 잡아당길 수는 없습니다. 따뜻한 햇볕과 적절한 습도, 그리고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난초는 스스로의 힘으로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워냅니다. 배우자의 마음이 바로 그 귀한 난초입니다. 존중이라는 햇볕과 배려라는 물, 그리고 기다림이라는 정성을 들일 때 여러분의 황혼은 그 어떤 젊은 시절보다도 깊고 향기로운 꽃을 피울 것입니다. 의사 김혜진으로서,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후배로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여러분의 배우자와 함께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밤 성급한 몸의 대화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며 마음의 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마음은 편안했소? 이 한마디가 잠들어 있던 부교감 신경을 깨우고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여는 기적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삶에 깊은 울림과 평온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세대의 품격 있는 삶을 위한 지혜를 나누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더 좋은 이야기를 전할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부디 건강하고 평안하십시오.